갑니다. 앙빅입니다. 앙빅은 저는 컨트롤러로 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컨트롤러를 꽂고 가겠습니다. 컨트롤러야 먹어줄래? 뭐야 이게? 아싸리 죽어버리기. 자, 가면 되겠죠? 갑니다. 앙빅. 그레이트 가이 삼성입니다. 삼성. 뭐 쉽지 않은데? 다시 갑니다. 그래도 뭐 랜서와 얼음방패, 얼음 세트. 자, 지나갈 건 지나가고요. 며칠 만에 하는 건데 되게 오랜만에 하는 것 같네요. 앙빅. 다 잡을 필요가 없죠 뭐. 이미 일성에서 한번 봤기 때문에. 야, 내가 창 먹으려고 갑옷 날린 거야? 야, 뭔데? 그냥 갑니다. 점프, 점프. 한번 기다렸다가 재빠르게, 재빠르게, 재빠르게 갑니다. 아, 이거 옛날에 엄청 고통받았는데 이제 잘하죠? 프론트. 판다, 이거 뭐지? 발바닥 그려져 있는데 지팡이에. 아이! 뭐야. 좋아요, 좋아요. 약간 나이 먹었지만 투구를 얻었기 때문에 강력합니다. 앙빅 삼성 뭐. 자, 뭐, 자. 오케이, 투구 나이스. 내구도 2짜리 투구. 이득이죠, 이 정도면. 호잇. 내려오고요. 신발 하나 더 주고. 여기 대포 쏘는 애가 없네. 걔가 좀 까다롭던데.
완두콩 쏘는 애들이 좀 까다롭죠? 그거 아니면 뭐 일단 별거 아닙니다. 오유, 완두콩이다, 완두콩. 완두콩 바로 잡고 오일 한번 먹이고요. 오, 부메랑. 관통 부메랑. 나이스. 야, 이거 이러다가 한 번에 깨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시청자 어서오세요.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무기 먹고요. 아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침착하면은 괜찮습니다. 침착하면 당신도 슈퍼플레이어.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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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디 덤벼. 야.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투구. 내구도 2짜리 투구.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까이고 금방 깰게요. 앙빅 삼성입니다. 아끼지 않고 아낄 필요 없어요. 뭐야 이거. 무기 죽고. 아, 옷이 없는데 옷이? 아니야, 이건 갖고 가야지 무조건. 칼 버려 차라리. 아, 창 버리면 좋겠는데? 부메랑 갖고 가야 돼. 부메랑 갖고 가야 돼. 오케이, 창 버려 차라리. 훗! 오케이. 부메랑, 부메랑. 부메랑 부자 장난 아니죠? 지금 부메랑. 오이, 어디까지 가까이 오냐. 아니, 아니, 잠깐만. 이걸 버리면 웃자냐. 생각을 해. 칼은 좋아. 부메랑을 버려, 부메랑을. 아, 이 부메랑. 아이템, 내구도. 여기 가방이 작아, 오늘따라. 아, 맞다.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오케이. 내가 너네랑 싸워주고 싶은데 내가 무기가 필요 없는데 괜히. 신발 없니? 신발 없어? 괜찮아요. 아직 머리가 장난 아니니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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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놀아줄 필요 없어. 놀아줄 필요 없어. 놀아줄 필요 없어. 놀아줄 필요 없어. 오케이.
자, 목표는 플레임입니다. 오케이. 야야야야야, 어디까지 오냐. 아이템. 여기서 필요한 거 오일을 제가 볼 땐 불칼. 진리의 불칼이죠. 보고 많아 왜 이렇게. 하나, 둘, 셋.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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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케이. 양호합니다. 아직까지 양호해요. 양호 양호. 이거 귀찮으니까 이렇게 하고 지금! 오케이. 아이고, 깨겠는데? 그냥? 우와. 오케이. 겐지. 오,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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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나 깰 거야. 이거 깰 거야. 원투에 깰 거야. 원투에 깨, 원투, 원, 안. 말했다. 원투에 깰 거야. 아, 근데 평소에 바보처럼 그냥 죽더니 갑자기 오늘은 잘한다? 보스방, 보스방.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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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트. 도전과제 랜서의 랭크 3 원트. 아, 실화야? 이거 진짜입니까? 내가 안 믿기는데? 내가 하고도? <laughs> 막 이러. 자, 오늘은 삼성까지 도전하고 끌라 그랬는데 일단 너무 후딱 깨버렸네요. 자, 오늘은 삼성까지 깼으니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상황 봐서 배틀그라운드로 돌아오던지 할게요. 네, 앙빅 삼성 클리어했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체셔TV의 체셔였습니다.